안녕하십니까. 건강한 이야기와 약초 이야기로 꾸려가는 동희보감 채널 이동입니다. 긴 장마와 더불어 어제는 태풍이 지나가고 그동안 습기가 많이 있어서 약초 보관을 잘못해서 제대로 먹어보지도 못하고 곰팡이와 벌레가 생겨 버릴 수도 없고 아까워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 약초 보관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여름철 약초 보관 방법은 한겨울, 겨울철을 제외하고는 언제나 냉동실에 보관한 것이 가장 좋습니다. 대부분 약초는 채취할 때나 또 구매할 때는 완전 건조전 상태에서 유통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관이 쉬운 편입니다만은 한여름 같은 더운 날씨와 장마비가 비라도 내려놓으면 습기 때문에 곰팡이가 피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바짝 말린 약초라도 채취하여 손질한 후에는 반드시 냉장이나 냉동 보관하셔야 합니다. 요즘 같은 여름철에는 습기를 주의해야만 합니다. 습하면 곰팡이도 피고 벌레도 생겨 바로 상하게 됩니다. 습하지 않는 곳에 보관해 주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저는 완전히 밀폐된 플라스틱 용기와 유리 항아리에 봉지에 싸서 밀봉하여 저온 창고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약초 보관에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채취나 구매하고 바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몇 번 집에서 약탕기에 끓여 먹고 먹다 보면 또 귀찮기도 하고 또 바쁘기도 해서 이런저런 핑계로 안 먹고 약초와 약초에 관련된 식품들을 냉장고를 차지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무리 냉장, 냉동 보관 하더라도 장기간 보관 시에는 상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너무 오랫동안 보관하게 되면 효과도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빨리 먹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또한 또 약초 구매 시 또 완전 건조된 것을 보관하셔야 됩니다. 약초 보관 시에는 무조건 완전 건조된 것을 보관하셔야지, 만약에 조금이라도 수분이 남아 있다면 냉동고에 급냉시켜서 보관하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완전 건조된 약초를 냉동 보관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괜히 괜찮겠지 했다가 상해서 그냥 버리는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 또한 냉동 보관 시에는 가급적으로 냉동했다고 해서 냉동고만 믿지 말고 1년을 넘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보통 약초도 유효기간들이 있습니다. 보통 6개월에서 1년 동안은 약의 효능을 그대로 좀 지니고 있습니다만, 1년이 지나고 2년, 3년까지도 좀 괜찮은 것도 있습니다만은 약효가 점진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냉동 보관하셨다고 꼭 믿지 마시고 6개월이 지나면 약효가 떨어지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1년 안에 이렇게 드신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약초 보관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약초 보관법을 세 가지로 정리하자면, 첫째는 여름철, 특히 습기가 많은 여름철에는 냉동 보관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좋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약초, 비싼 약초를 구매하셔 가지고 아무데라도 이렇게 방치해 두시고 이렇게 끓여 드시다 보면은 바쁘단 핑계로, 여러 가지 핑계로 약초를 소홀히 보관하게 됩니다. 될 수 있으면 빨리 드시는 방법도 약초 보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세 번째는 냉동고에다 넣으셨다 두셨다고 너무 믿지 마시고 약초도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보통 6개월에서 6개월이 지나면 약효가 점점적으로 좀 떨어지고 효능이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1년 안에 이렇게 해서 드시는 것이, 보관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약초 보관 잘못해서 그 귀한 약초를 버리게 되면은 아깝기 때문에 약초 버리지 말고 잘 드셔서 건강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올해 지금 코로나가 전국적으로 이렇게 확산되고 또 사회적 거리두기로 점진적으로 대면관계가 멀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운동 열심히 하시고 또 좋은 약초 드셔서 건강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동희보감 채널 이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